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재컴퓨터의 송기훈 실장입니다. 금일은 200mm의 고휘도 RGB 팬이 기본 장착된 쿨러마스터의 MasterCase 시리즈 쿨러마스터 H500M RGB 강화유리 케이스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PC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 그저 그런 RGB 팬을 적용해 출시한 케이스들과는 격이 다른 점을 보여주죠. 바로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200mm 고휘도 RGB 전면 팬이 눈에 띄는 주인공입니다. 전면 두 개의 200mm RGB 팬은 5V LED 단자를 메인보드와 연결하여 LED 싱크를 할 수 있으며 컨트롤러를 통한 LED 효과 제어도 가능합니다. 후면 팬은 RGB가 아닌 기본형 팬으로 기본 장착되어 출시됩니다. 자, 여기서 눈에 띄지 않는 또 다른 격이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프레임을 제외하고 모든 케이스에 부착된 parts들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 분해를 할 수 있다는 점은 케이스를 도색하거나 modding을 하거나 custom 수냉을 적용할 때에 상당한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거기에 전면부는 두 개의 패널을 기본 제공합니다. 강력한 cooling 성능을 위한 mesh 패널과 강화유리 패널을 패키지로 제공하니 수려한 디자인을 원한다면 강화유리 패널을, 높은 cooling 솔루션을 원한다면 mesh 패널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특징이 제가 격이 다르다 이야기한 이유입니다. 가장 큰 특징 두 가지를 소개했으니 다음은 케이스의 구석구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관은 보고 계시는 대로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수려한 외관을 자랑하는 반면 중간중간 mesh 디자인을 적용하여 cooling에도 신경 쓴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깊이 544, 폭 248, 높이 546mm입니다. 은은한 회색 빛깔의 사이드 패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너무 어둡지 않은 그레이톤으로 내부에 LED만 적용해준다면 우리의 멋진 parts들을 외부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드 패널들은 손나사로 잠그는 것이 아닌 가운데 상단에 이 나사 하나만으로 사이드 패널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상단 I/O 패널에는 USB 3.0 단자 4개와 USB 3.1 단자 1개, 마이크, 헤드셋 단자와 전원 버튼, 리셋 버튼이 있는데 이 리셋 버튼이 여기서 두 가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리셋 버튼으로 쓰느냐, RGB 컨트롤러를 연결하여 LED 컨트롤을 하는 컨트롤 버튼으로 활용을 하느냐, 이 두 가지의 선택지를 가집니다. 메인보드에 5V LED 단자를 연결하여 싱크를 할 거라면 리셋 버튼으로 활용하고, 싱크를 활용하지 않을 분들은 LED 컨트롤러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인보드의 호환 규격은 미니 ITX, 마이크로 ATX, ATX, eATX까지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호환 규격은 최대 길이 412mm까지이며 CPU 쿨러의 높이는 190mm까지 호환됩니다.
전면부에는 360mm, 280mm의 라디에이터 혹은 팬이 장착이 가능하며 상단부 또한 360mm, 280mm의 라디에이터 혹은 시스템 팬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RTX가 출시하면서 VGA 쿨러의 무게 때문에 VGA 처짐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에 H500M은 VGA 지지대를 기본 제공하며 VGA를 세워서 장착할 수 있는 bracket을 제공합니다. 오른쪽 하단부에는 water pump를 장착할 수 있는 bracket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커버의 상단에는 SSD를 장착할 수 있으며 총 2.5인치 bay 4개, 3.5인치 또는 2.5인치 호환 bay 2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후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500M의 또 다른 장점, 바로 측면 커버들입니다. 커버들은 외관이 보이지 않는 우측면에 지저분하고 난잡한 선들을 보이지 않게 해줍니다. SSD를 장착할 수 있는 두 개의 홀들도 있습니다. 이전에 H500P의 단점이었던 쿨링 능력 부분을 확실하게 보강하여 강력한 성능의 쿨링을 자랑하고 외적인 디자인과 보이지 않는 디자인까지 신경쓴 쿨러마스터의 H500M RGB 강화유리 제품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최근 출시된 고성능 케이스 중 가장 진화된 멋진 케이스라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재컴퓨터가 제작한 H500M 시스템을 감상해보세요. 지금까지 영재컴퓨터의 송기훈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just wanna say, I don't wanna be this long, don't wanna fucking know, don't wanna be dishonest with you. I don't wanna be this long, don't wanna fucking know. And I just wanna say, just a simple thought. Who am I to you if I'm no one to myself? What am I to you if I'm hollow? Who am I to you if I'm no one? If I'm no one to myself? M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 Why do we lie to those we love? Wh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 And I just wanna say, I don't wanna be this low. Don't wanna fucking know. Don't wanna be dishonest with you. I don't wanna be this low. Don't wanna fucking know. And I just wanna say, and I just wanna say, wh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